돈 관리를 잘하는 방법이 있을까? 여러분들은 지출을 관리해 본 적이 있나요? 월급은 통장을 스칠 뿐 통장이 통장이 되었네 라는 말이 요즘 회사원들 사이에서 우스갯소리로 통용되는데요. 돈을 버는데도 통장이 텅 비어버리는 것은 무슨 문제일까요? 소득이 있음에도 지출이 관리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해야 효율적인 돈 관리를 할 수 있을지를 잘 알아야 합리적으로 자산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효율적인 돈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예산 수립 과정에서 기대 수입을 추정하고 항목별 지출 계획을 세울 수 있다. 둘째, 예산 관리가 적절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 발생할 수 있는 개인적, 사회적 결과를 설명할 수 있다. 셋째, 개인과 가계의 예산을 수립, 점검, 평가할 수 있다.
먼저 예산을 통한 돈 관리의 필요성에 대해 먼저 알아봅시다. 예산이란 일정 기간 기대 수입에 기초한 지출 계획을 말하는데요. 국가가 한 해의 세입과 세출을 미리 정하는 것처럼 개인도 자신의 기대 수입을 바탕으로 지출 계획을 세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예산을 세워 자연스럽게 지출의 우선순위를 생각하면 돈의 낭비를 막고 자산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예산을 올바르게 세우지 않는다면 과소비나 충동소비, 비합리적 소비가 습관화되어 자산을 형성하기 어렵고 과도한 부채로 파산이나 채무 불이행 등 경제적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개인의 채무 불이행은 개인뿐만 아니라 소비가 위축되고 경기가 침체되어 사회 전체적으로도 자원이 비효율적으로 배분되는 낭비를 낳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그럼 이제 예산을 작성하는 과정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예산을 수립하려면 재무 목표를 정해야 하는데요. 내 집 마련하기 또는 신발 구매와 같이 목적 자금을 모으는 목표에서부터 1년에 일정 금액 모으기와 같은 기간형 목표까지 다양하게 정할 수 있습니다. 예산을 작성할 때는 수입에는 기대 수입을 기재하고 지출에는 항목별 계획을 기재합니다. 기대 수입에는 고정 수입과 변동 수입을, 예상 지출에는 고정 지출과 변동 지출을 반영합니다. 예측 계획의 현실성이 떨어지면 지속적인 예산 실행이 곤란해지므로 융통성 있는 예산이 될 수 있도록 하며 예산을 세운 뒤에는 전반적인 타당성을 평가하여 예산의 실현 가능성을 높여야 합니다.
그렇다면 예산을 세울 때 유의해야 하는 점이 무엇일지도 알아봅시다. 소득 감소가 예상되면 반드시 예산에 반영할 것, 소득이 증가할 것으로 과대평가하지 말 것, 소비 지출은 고정 지출과 변동 지출로 구분하여 파악할 것, 예정에 없던 소득이 생기면 지출보다는 빚을 줄이는 데 활용할 것 등 여러 유의사항을 유념하여 예산을 세우셔야 합니다.
아무리 계획을 잘 세워도 실천하지 않는다면 무용지물이겠죠. 돈 관리를 잘 하려면 이렇게 예산을 잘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쓸 때 지출 내역을 기록하고 이를 평가하는 습관을 지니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가계부나 용돈 기입장 등을 활용하여 지출 내역을 정리하면 자신이 쓴 돈의 흐름을 파악하기 쉬운데요. 또한 자신이 계획한 예산과 비교해보면서 소비를 할 수 있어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결산과 평가 역시 아주 중요한데요. 지출 내역은 기간별, 항목별로 합산하여 결산하면 자신이 주로 지출하는 분야의 내용과 규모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적자가 발생했다면 과소비 또는 충동 구매인지 부채를 줄이는 방법은 없는지 점검하고 적극적으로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답니다.
지금까지 효율적인 돈 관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학습 내용에 대해 되짚어 볼까요? 첫째, 효율적인 돈 관리를 위해서는 예산을 잘 세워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둘째, 재무 목표를 정하고 수입과 지출을 파악하여 예산을 작성한 뒤 지출 내용을 결산하고 평가하여 다음 예산에 반영하도록 합니다. 셋째, 예산을 세운 후 지출 시에도 내역 관리와 평가를 습관화해야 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 꼭 기억해 주세요.